오늘은 에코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가장 봉제를 배우신다라고 하면 가장 기초적인 봉제법으로 에코백을 선택을 합니다. 그런데 오늘 배우실 거는 나만의 개성이라고 해서 미싱에 어, 여러분들이 잘 쓰지 않는 기법을 하나를 집어 넣어서 한번 나만의 에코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에코백의 크기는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십에 오십으로 해서 우선 재단을 해서 사이즈는 만들었을 때 봉제 시접까지 다 집어넣을 거니까 어, 사이즈가 좀 작아질 겁니다. 자, 천을 재단을 하실 때 음, 접어서 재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십 센티미터를 기본선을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를 체크해 주시고요. 자, 여기가 접어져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서 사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다시 수평으로 사십 센티미터 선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를 그리셔서 선을 잇습니다. 이 상태에서 가위질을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에 가방끈을 제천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, 웰빙끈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끈들이 있는데 이 끈을 넣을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제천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이 끈을 사용해서 조금 더 고급지게 해보겠습니다. 제천으로 하실 경우는 내가 끈 넓이가 이 끈 넓이를 만약에 하신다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시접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어서 반접질을 하셔서 한 사 센티미터 정도, 아니면 삼 센티미터를 하고 싶으시면 팔 센티미터 정도를 하셔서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고 삼 센티미터를 접어서 삼 센티미터 넓이로 하셔도 됩니다. 이 경우는 여러분들의 가정용 미싱에서 중저가 이상의 가격을 가지고 계시는 미싱에는 프리모션 노루발이라는 게 있는데 그 프리모션 노루발을 이용해서 어, 이 에코백에 자수를 넣어 볼 겁니다. 어, 자수를 넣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막 봉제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펜은 열펜이라고 해서 다리미로 다리면 없어집니다. 그리고 에코백을 그냥 사각형으로 만드실 건지 귀접기를 하실 건지, 이 귀접기를 하게 되면 바닥이 각이 져서 만들어지는 거고요. 그럴 때마다 사이즈가 좀 달라지실 수 있고, 음, 그림을 그리실 때 이 부분을 빼주셔야 되는 겁니다. 하지만 내가 바닥을 안 접는다면 그냥 여기에 내가 원하는 면에다가 바로 그리시면 됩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는 삼 센티미터 정도 해서 육 센티미터씩 귀접기를 해서 좀 입체감 있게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시접 삼 센티미터니까 육 센티미터 귀접기를 할 건데 사 센티미터 정도를 생각하시고, 아래에서도 사 센티미터, 자, 반대쪽에도 사 센티미터, 아래쪽에도 사 센티미터를 그려주세요. 그러면 이 귀 부분이 없어져서 이 부분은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주시는데, 그림은 음, 여러 가지 캐릭터를 그리셔도 되고 다양하게 그리실 수 있는데, 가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나무와 의자를 그려보겠습니다. 자, 나무와 의자를 그리실 때 이 공간에다가 집어 넣으실 건데, 이 부분이 안 보인다고 중간에 그리시는 것보다 옆 끝에 쭉 오셔서 삼각형으로 열펜이기 때문에 다리미로 다리면 없어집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이쁘게 안 그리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벤치를 그려보실 건데요. 자, 이런 식으로 벤치를 그렸습니다. 거기에 다리 부분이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좀 선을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선만 그리면 보기 싫으니까, 음, 메꿈을 할 겁니다. 자, 이거는 여러분들이 따라서 그냥 박으셔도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메꿈을 해서 나무를 속에 채울 겁니다. 자, 이 부분은 내가 그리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벤치도 마찬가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되고, 이 선을 꼭 똑같이 안 따라가셔도 됩니다. 자기 감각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옆으로, 저, 옆으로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려주신 다음에 수를 넣을 겁니다. 자, 수도 마찬가지 꼭 이 선이 반듯한 직선보다는, 음, 이렇게 곡선으로 그리셔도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꼭 선을 반듯하게 안 그리셔도 무방합니다. 그걸 반듯하게 반듯하게 직각선을 그리시게 되면 자연스럽지 못하니까 그냥 이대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수를 넣어 보겠습니다.